여러분, 변우석의 새로운 변신을 준비하세요. 그가 이번 화보에서 보여준 섹시한 카리스마와 청량한 매력은 단순한 첫사랑 아이콘의 이미지를 넘어서 치명적인 매력으로 여러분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우석이 어떻게 첫사랑 아이콘을 넘어섰는지 그 숨겨진 매력과 함께 화보 촬영 비하인드까지 낱낱이 공개합니다. 여러분도 이 화보 속 변우석의 강렬한 매력에 빠져들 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영상을 시작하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더블유코리아 측은 변우석의 화보를 공개하며 그의 한층 대담해진 분위기와 매혹적인 무드가 오롯이 담겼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실제로 화보 속 변우석은 과감한 의상 선택과 독보적인 비주얼로 이목을 집중시킨다. 깔끔하면서도 절제된 스타일링 속에 군더더기 없는 근육질 몸매가 그대로 드러나 평소 작품에서 보여주었던 부드러운 미소 이면에 감춰진 강렬함을 새삼 느낄 수 있다. 또한 화보 촬영 현장에서 그는 진지하면서도 여유로운 태도로 스태프들을 대하며 프로다운 면모를 뽐내 현장 분위기를 더욱 빛나게 했다는 후문이다. 변우석이 첫사랑 아이콘이라는 수식어를 얻게 된 데에는 그의 작품 속 캐릭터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는 데뷔 초반부터 청춘 드라마와 로맨스 장르에서 부드럽고 로맨틱한 면모를 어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때로는 순정 만화 속 주인공 같은 풋풋함을, 때로는 어른스러운 남성미를 동시에 소화해내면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해왔다. 그 중에서도 많은 시청자들에게 각인된 작품은 바로 청춘기록이다. 이 드라마에서 변우석은 모델 출신 배우 특유의 비주얼을 더욱 극대화해 수많은 팬들을 양산했다. 극중에서 친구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자 스스로는 꿈을 향해 달려가는 청년의 모습이 설득력 있게 그려져 많은 공감을 얻었다. 하지만 이번 화보를 통해 확인된 변우석의 매력은 단지 부드러운 첫사랑 이미지를 넘어서고 있다. 촬영장에서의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다채로운 콘셉트 소화 능력은 그가 앞으로 여러 작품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게 만든다. 실제로 인터뷰 중 그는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면서 배우로서 성장하고 싶다 라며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과는 또 다른 면을 보여주기 위해 계속 노력 중이라고 밝혔다. 이는 그가 앞으로도 첫사랑 아이콘의 이미지를 기반으로 하되 나아가 성숙하고 세련된 연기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준비가 되어 있음을 시사한다. 변우석의 독보적인 매력은 스크린 바깥에서도 유효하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를 살펴보면 그의 이름을 언급하는 게시물마다 눈빛이 너무 설렌다. 이미 비주얼은 말할 것도 없지만 성격까지 좋아 보인다. 첫사랑 이미지에 과감한 섹시미까지 더해져서 정말 치명적이다 등의 반응이 끊이지 않는다.
특히 매력적인 외모와 순수한 분위기, 그리고 군살 없는 몸매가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무대나 화면 밖에서도 여전히 팬들에게 설렘을 선사한다. 또한 그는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종종 일상사진이나 반려견과의 소소한 순간들을 공개하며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준다. 이러한 모습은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고 대중이 사랑하는 배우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촬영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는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전했다. 그는 배우로서 더 다양한 역할을 맡아보고 싶다. 멜로, 코미디, 액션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나에게 주어지는 모든 도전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다. 라며 포부를 드러냈다. 이어 관객과 시청자에게는 늘 믿고 보는 배우로 기억되고 싶고 스스로는 계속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면서도 내면적인 깊이를 잃지 않는 배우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다. 라는 말로 진솔한 마음을 내비쳤다. 이처럼 그는 배우로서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닌 채 본인만의 개성과 매력을 펼쳐나가고 있다. 특히 첫사랑 아이콘 타이틀에 걸맞게 향후 로맨스 장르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대중과 팬들의 기대가 크다. 변우석 스스로도 첫사랑 이미지는 나에게는 선물 같은 것이다. 그러나 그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서만 노력하기보다 그 이미지를 넘어서는 더 깊고 진한 감정도 표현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 라고 말한다. 이는 그의 다채로운 미래를 예고하는 동시에 배우로서 진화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하다. 이미 해외에서도 뜨거운 러브콜을 받고 있는 그는 일부 글로벌 제작사와 프로젝트에 대한 논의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비주얼과 연기력을 겸비한 한국의 젊은 배우로서 K-콘텐츠의 새 시대를 이끌어갈 잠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다. 만약 해외 무대 진출이 본격화된다면 지금보다 훨씬 넓은 무대에서 그의 매력이 빛을 발할 것으로 보인다. 게다가 글로벌 팬들도 늘어나면서 에스엔에스를 통한 소통도 점차 국제적인 양상을 띠고 있다. 이러한 국제 무대에서의 활약은 곧 그의 가치를 높이고 배우로서의 스펙트럼을 한층 확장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이번 화보 촬영 현장에서 변우석이 보여준 프로페셔널리즘은 함께 작업한 스태프들의 폭발적인 호평을 이끌어냈다. 쉬는 시간에도 거울 앞에서 동작을 점검하고 사진작가와 콘셉트에 대해 긴밀하게 상의하는 모습에서 진지함이 느껴졌다는 것. 이러한 태도는 작품뿐 아니라 여러 브랜드 행사와 광고 촬영장에서도 지속적으로 목격되어 왔다. 실제로 협찬사 관계자들은 그와 함께 작업하면 항상 결과물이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 그는 촬영장 분위기를 매우 부드럽게 만들면서도 동시에 높은 집중도로 완성도 높은 결과를 만들어낸다. 며 입을 모았다. 이렇듯 변우석은 첫사랑 아이콘이라는 수식어 하나로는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로 다면적인 매력을 지니고 있다.
기본적으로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가 있지만 동시에 무대나 화면 앞에서는 치명적이고 파격적인 모습도 스스럼없이 표현한다. 이러한 반전 매력은 대중에게 더욱 강렬하고 매력적인 인상으로 다가온다. 또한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 자기 개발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 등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공감할 수 있는 배우로 만들어주고 있다. 무엇보다 이번 화보는 변우석의 이러한 스펙트럼을 한 장의 사진에 응축해놓은 듯한 느낌이다. 맑고 깨끗한 미소가 돋보이는 컷에서는 여전히 그 특유의 순수함이 배어난다. 반면 탄탄한 몸매와 강렬한 표정이 돋보이는 컷에서는 이전에는 본 적 없는 성숙미와 섹시함이 두드러진다. 이처럼 대비되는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소화한다는 것은 배우로서 큰 경쟁력을 의미한다. 작품을 선택하는 폭이 넓어지고 표현할 수 있는 감정과 캐릭터의 스펙트럼이 더욱 풍부해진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또한 더블유맨이라는 특별한 콘셉트에 걸맞게 현대 남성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는데도 성공했다는 평가다. 단순히 근육질의 몸매를 과시하거나 날카로운 표정만을 부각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미소와 섬세한 표현력을 동시에 선보이며 종합적인 남성미를 드러낸 것이다. 이는 변우석이 추구하는 배우로서의 이미지를 함축적으로 잘 보여주는 예시이기도 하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어느 한 면만을 고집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모습을 유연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 고 밝힌 바 있는데 이번 화보를 통해 그 의지가 고스란히 드러났다는 평이다. 팬들 역시 이번 화보에 대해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 사진 보고 진짜 심장이 두근거렸다. 첫사랑의 설렘과 치명적 매력이 이렇게나 잘 어울릴 줄은 몰랐다. 더블유 코리아 화보 중 올해 최고의 발견 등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관심과 사랑은 그가 앞으로도 첫사랑 아이콘이라는 이미지를 지키면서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결국 변우석은 이번 화보를 통해 명실상부한 첫사랑 아이콘으로서의 위치를 확실히 굳히면서도 과감한 변신을 통해 치명적인 섹시미까지 선보였다. 이 두 가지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시너지야말로 그를 현재 가장 뜨거운 남자 배우 중 한 명으로 주목하게 만드는 이유다. 그는 여전히 배울 것이 많고 더 성장할 여지가 많다고 밝히지만 이미 스스로를 증명하는 데 성공했다는 사실은 부정하기 어렵다. 앞으로 어떤 캐릭터를 맡든 어떤 무대에서 활동하든 지금의 기세와 자신감 그리고 노력을 이어간다면 변우석이 보여줄 결과물은 기대 이상의 놀라움을 안겨줄 것이다. 첫사랑 아이콘을 뛰어넘어 그가 다양한 색깔의 연기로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설렘을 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리고 그렇게 쌓아올린 필모그래피는 언젠가 누구나 인정하는 배우로서의 명성과 함께 변우석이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게 해줄 것이다. 이번 화보는 바로 그 여정의 기분 좋은 이정표가 되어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무엇보다 첫사랑 아이콘으로서 지켜온 순수함과 넘치는 열정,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전문적인 태도가 결합되어 만들어지는 독특한 분위기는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변우석만의 시그니처이기도 하다. 앞으로도 그는 다양한 영역에서 진가를 발휘하며 폭넓은 캐릭터 스펙트럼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이번 화보가 단순한 이미지 변신을 넘어 배우 변우석의 새로운 가능성과 성장 가능성을 여실히 입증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 또한 이러한 변화와 시도를 대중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환호해주고 있다는 것은 그가 이미 차세대 톱스타로서 손색없는 행보를 펼치고 있음을 방증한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진솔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